지금 뭐라고 했어요? 오늘 진도 너무 나가는 거 아니에요? 우리 사귄지 네 시간밖에 안됐는데. 내가 애예요? 들어와요. 이왕 내려왔으니까 십 분만 놀다 가요. 왜 이래요? 뭐가 이렇게 주렁주렁이지? 안 꾸민 게 낫구나. 그 말 괜히 했네. 가요. 뭐 먹고 싶은 거 없어요? 내 맘대로 해요? 삐졌어요? 삐졌네. 알았어요. 하나 사줄게요. 왜요? 어? 돈 굳었네. 너 무서워서 잠 못 잘까봐. 벌써 열두 시다. 얼른 자. 내가 깨워줄게. 잘 자라. 가요.
Heart is you 사라질 듯한 너처럼 내 안에 너를 불러와 하늘을 본다. 지난.
갑자기 희주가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. 오로지 그 생각만이 들었다.